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비사입니다. 자, 오늘 10월 30일 이제 목요일이고 한화오션 여러분들 지금 일찍 좀 보고 있습니다. 우리 한화오션 오늘 장에서 엄청난 상승폭을 지금 보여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일찍 켰는데요. 어제 한화오션이 장 막판에 엄청나게 상승폭을 보여주면서 약 플러스 7.37%의 장 마감을 했고요. 13만 9,900원에 장 마감을 했습니다. 자, 어제 한화오션 분봉 차트 잠깐 보게 되시면은 자, 어제 한화오션이 장 초반에는 12만 7,200원에 마이너스 2% 가까운 이렇게 하락폭을 보였지만 장 막판에 애프터마켓까지 장 보시면은 약 플러스 전환해주면서 최고점이 약 14만 1,100원까지 약 플러스 8%까지 상승폭을 지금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애프터마켓 저녁 8시까지 계속해서 이 매집들이 들어오면서 이런 상승폭을 지금 보여줬는데요. 이 한화오션 어제 거래대금이 좀 이렇게 많이 좀 저조했지만 장 막판에 엄청나게 이 거래량이 지금 많이 들어오면서 한화오션 거진 거래대금 이 5위에 오르면서 이 한화오션이 1조 5천억 원이 지금 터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에서 이 한화오션 여러분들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고 오늘 잘하면 52주 신고가 돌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오늘 수익 제대로 챙겨가시라고 이렇게 영상 일찍부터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한화오션 엄청나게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 여러분들 이 한화오션 여러분들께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한화오션 주주님들 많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한 번씩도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제 장 끝나고 나서 계속해서 이 속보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이 대미투자에서 현금 2천억 달러에서 조선협력에 약 1,500억 달러를 지금 투자하겠다는 이런 발표가 쏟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또 속보가 또 떴는데요. 이 백악관에서 이 한화오션 필라델피아 조선소에게 약 50억 달러를 또 투자하겠다는 이런 소식도 새벽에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발언을 했습니다. 이 필리 조선소는 지금 세계에서 아주 성공적인 이 조선소가 될 것이라고 이렇게 밝혔는데요. 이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이 한국과 기술 협력을 적극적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고 특별한 유대 관계를 지금 가지고 있다고 지금 밝혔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 조선업은 지금 낙후되어 있지만 한국은 지금 매우 발전했다고도 지금 밝혔는데요. 이 필리 조선소 같은 경우는 미국의 필라델피아에 위치한 이 조선소로 이전에는 경쟁력이 떨어진 상태여서 한화그룹이 작년에 지금 1억 원 달러에 지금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화는 이곳을 기반으로 지금 미국 내 이 건조 역량을 지금 확대를 지금 추진 중에 있고요. 이 인수는 지금 한국과 지금 이 미국의 이 조선 프로젝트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로 지금 상징성으로 지금 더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조선소 직접 운영은 한화오션이 글로벌 생산 기지를 더 확장을 한다는 이런 의미를 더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이 미국 정부 같은 경우는 이 해군 발주 수주가 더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더 커지고 있고, 특히나 해양 경비대나 이 상선이나 그리고 이 군수 지원함으로 이런 수주 가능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제 매출과 이익 성장 기대감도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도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폭을 좀 보여주는데, 단기적으로는 지금 한국과 이 미국의 이 조선 협력 플러스 그리고 트럼프 이 정책 수혜주로도 이런 프레임으로도 주가 상승 모멘텀이 형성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도 여러분들 바라봤을 때도 지금 미국은 지금 현재 이 대형 상선이나 그리고 이런 군수함 여기 이거를 자국 내에서 거의 지금 건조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조선 산업을 지금 부활을 내세우는 만큼 한화오션이 지금 미국 내 유일한 글로벌 기술 파트너로서 자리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향후에 이제 보급 해군용 이 보급함과 그리고 쇄빙선 그리고 이 해양 플랜트 이 발주 등으로 기회 확대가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 한화오션이 지금 보유한 이 LNG선이나 그 LPG 운반선이나 그리고 방산 함성 이런 기술력이 미국 조선 산업에 지금 진출을 하면은 앞으로 이제 K조선의 이런 글로벌 브랜드로도 지금 계속해서 미국 조선 재건의 핵심 파트너로 글로벌 조선 강자로 이제 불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마스가 이제 프로젝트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이 한화오션으로 지금 여기서 오늘 어떻게 지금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 이 한화오션 관련해서 이런 핵심적인 이런 자료 오늘 10월 30일 날짜로 최신 자료 여러분들께 업데이트 났으니까요. 영상에 다 담지 못한 이런 내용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짧게나마 이렇게 영상으로서 다 말씀 못 드린 이런 내용도 있다 보니까 이런 자료 받아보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여러분들 이런 타점까지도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대응 전략 제대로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꼭 수익 극대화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핵심적인 내용과 중요한 이런 타점들까지 여러분들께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다 100% 여러분들께 무료로 진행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를 도와드릴 텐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제 영상 이렇게 보고 계실 거 아니에요. 제 영상 밑에 하단에 이렇게 보게 되시면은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라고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제 핸드폰으로 지금 보시는 분들은 이 조회수 옆에 이 더보기라고 있으실 텐데 이 더보기를 클릭하게 되시면은 이 파란색 링크 버튼이 이렇게 나오실 겁니다. 그럼 여기 파란색 링크 버튼을 한번 클릭 아니면 터치를 한번 해주시면은 화면창이 이렇게 변경이 되실 거예요. 구글 폼으로 이렇게 넘어가시는데, 자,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나오시는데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들 타점 받아보셔야 되니까요. 여러분들 여기 첫 번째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 한화오션 관련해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과 이런 자료도 여러분들께 아낌없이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자료 여러분들 무료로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고, 앞으로 한화오션 관련해서 이런 앞으로 일정과 앞으로 어떻게 전망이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한화오션으로 제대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중요한 타점 여러분들 첫 번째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 꼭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빠르게 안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종가 베팅, 이 수익방에서 여러분들 이 세 종목, 네 종목 매일같이 추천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 이게 선물 드리는 거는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대응 전략 필수로 받아보셔야 되니까 핸드폰 번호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이렇게 적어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소통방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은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문자나 카톡이나 이메일로도 여러분들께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핸드폰 번호 정확히 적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분석을 희망한 주식 이렇게 나오시는데요. 여기다가 그냥 한화오션에 그냥 오션이라고 단 두 글자만 적어주시면은 한화오션 관련해서 빠르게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션이라고 적어주시고 그 뒤에다가 우리 여러분들 비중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아니면 평단가가 얼마인지 여러분들께 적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이거에 맞춰서 더 빠르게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적어주시거나 아니면 그의 문의사항이나 아니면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이것 또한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 동의한 버튼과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100% 무료 신청 완료되시니까요. 이 제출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100% 여러분들께 무료로 진행해드릴 만큼 여러분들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위로 보시면은 여러분들 여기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나오시는데 중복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 종가 베팅방, 이 수익방 우리 구독자 안에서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는데 하루에 많게는 3종목, 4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종목당 10%에서 15% 우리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구독자 안에서 선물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가 베팅방 같은 경우는 장 마감하기 이 3시 정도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3종목, 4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 얼마원에 매수하시라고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날 여러분들 오전에 10시 정도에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 또한 얼마원에 매도하시라고 정확하게 이렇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종목당 10%에서 15% 수익 보는 거 나쁘지가 않잖아요. 우리 여러분들 뭐 소액도 상관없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당 10%에서 15% 이런 것 또한 종목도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업데이트 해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옆에 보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통방 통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다 보게 되시면은 이 종가 베팅방 여러분들께 3시 정도, 거의 2시 50분 정도에 여러분들께 종목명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있고, 매수가 얼마원에 들어가시라고 정확하게 이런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고, 정확하게 매수가 얼마원에 들어가시라고 이렇게 종목 추천해드리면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날 여러분들께 오전에 여러분께 매도 얼마원에 하시라고 타점까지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뭐 한 종목당 여러분들 10%에서 15% 여러분들 안전하게 일단 수익을 챙겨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이런 것 또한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업데이트 해드리면서 이런 재료 분석과 이런 차트 분석 그리고 이런 수급 현황까지 체계적으로 이렇게 분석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하루에 뭐 10%, 15% 여러분들 수익 보는 거 나쁘지가 않잖아요. 뭐 욕심내지 않고 하루에 10%씩만 수익 보신다 해도 일주일이면은 여러분들 50%입니다. 그래서 뭐 한 달로 따지면은 여러분들 200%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쌓아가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이런 종가 베팅방 소액도 상관없으시니까 매일같이 이렇게 업데이트해 드리는 이런 종목들 추천 받으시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정확한 실시간 정보까지 지금 공유해드리고 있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종목들 말고도 다른 종목들, 여러분들 상한가 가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이 소통방 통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런 실시간 정보 공유까지 계속해서 매일같이 받아가시면서 수익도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필수적으로 우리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정확히 이렇게 적어주셔야지 이런 종목들 다 여러분들 추천 받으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핸드폰 번호 정확히 이렇게 적어주시고 이런 종가 베팅방 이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도 매일같이 꼭 쌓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분석을 희망한 주식에 아까 종목명 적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여러분들 이 동의한 버튼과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100% 무료 신청 완료되시니까요. 이 제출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절대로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하는 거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이런 핵심적인 이런 자료, 근거 있는 내용으로만 매일같이 이런 자료 업데이트 놓고 있으니까요. 이런 자료라도 꼭 무료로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이런 중요한 타점까지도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저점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시면서 고점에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서 제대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런 소통방 통해서 체계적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하나부터 열까지 계속해서 체계적으로 분석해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재료 분석과 이런 차트 분석, 그리고 이런 수급 현황과 어떤 이슈들이 나오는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이런 소통방 통해서 분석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혼자서 이렇게 매매하시는데 힘드신 부분들 저와 함께 같이 한번 대응해보면서 여러분들 수익 제대로 챙겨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 되셨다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고요. 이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 빠르게 안내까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꼭 제대로 큰 수익 챙겨가시는데 진심으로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계속해서 계좌 사이즈 2배, 4배 계속해서 퀀텀 점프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많은 도움 되셨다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씨 조금씩 싸늘해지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비사였습니다.